메가스터디n제 물리학입니다. 4강이고요. 페이지는 보자. 페이지는 31페이지입니다. 문제는 133번부터 볼게요. 자, 일과 열입니다. 자, 추를 가만히 놓고 서서히 낙하시켰으니까 위치 에너지가 감소하겠죠. 감소한 만큼 뭡니까? 에너지가 발생하는 겁니다. 그 에너지로 지금 물의 온도가 올라가는 이야기네요. 자, 보겠습니다. 이 실험을 통해서 일과 열 사이의 전환적 정량적으로 설명 가능합니다. 맞는 말 되겠습니다. 감소한 위치 에너지 보겠습니다. 추의 질량이 10kg이고 낙하 높이가 2.1m입니다. MGH 하면 되겠죠. 자, M이 얼마인가 하면 10이고요. G값을 10으로 적었습니다. 10이고 떠진 높이가 2.1이겠네요. 2.1이 될 거니까 자, 이거 210줄 되겠습니다. 맞는 말 되겠습니다. 그러면 210줄만큼 뭡니까? 열에너지로 전환되겠죠. 자, 발생한 열량입니다. 자, 지금 칼로리로 적으라 했어요. 칼로리가 얼마인가 하면은 1칼로리가 4.2줄이죠. 1칼로리가 4.2줄이니까 210줄을 지금 1칼로리가 4.2줄이니까 4.2로 나눠주면 됩니다. 4.2로 나눠주면 칼로리가 나오겠죠. 50칼로리입니다. 맞는 말 되겠습니다. 1칼로리는 4.2줄입니다. 맞는 말 되겠습니다. 열의 일당량 했으니까요. 1칼로리가 4.2줄이니까 문제가 바뀌었죠. 4.2줄 per 칼로리가 되겠습니다. 1칼로리가 4.2줄이란 말입니다. 틀린 말 되겠습니다. 자, 2번 보겠습니다. 열역학 제1법칙이에요. 열역학 제1법칙에 놓으면은 요식을 좀 기억해 놔야 돼요. 받은 열입니다. Q는 델타 U 내부 에너지 변화량의 P 델타 V입니다. 했는 1 되겠습니다. 자, 내부 에너지입니다. 내부 에너지는 어디에 비례하는가 하면은 기체의 분자수라든지 또는 온도에 비례합니다. 했는 1W를 가지고 P 델타 V지요. 부피가 바뀌면 일을 했는 거, 부피가 감소하면 일을 받은 게 되는 겁니다. 자, 보겠습니다. 압력이 10의 5승이고요. 그 다음에 부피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열을 얼마 줬는가 하면 50을 줬네요. 자, 보겠습니다. 기체의 내부 에너지 봅니다. Q는 델타 U 플러스 P 델타 V에서요. 그 다음에 여기서 내부 에너지입니다. 자, 받은 게 얼마인가 하면 얘를 지금 50줄을 받았죠. 자, 내부 에너지 잘 보겠습니다. 변화율. 자, PV 보겠습니다. 지금 압력이 10의 5승인데 부피가 1.3에서 1.5가 됐으니까 0.2만큼 증가했다. 그죠? 증가한 부피가 0.2 곱하기 10의 3승이고 부피가 압력이 10의 5승이니까요. 20줄만큼 증가했네요. 했는 일이. 자, 이를 20줄만큼 해줬습니다. 내부 에너지는 30이 돼야겠죠. 내부 에너지는 증가했습니다. 틀린 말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기체 온도입니다. 내부 에너지가 증가했다 하는 말은 온도가 올라갔단 말이에요. 맞는 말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체는 외부에 일을 했습니다. 자, 부피가 증가했으니까요. 맞는 말입니다. 했는 일은 20줄이 되겠죠. 틀린 말 되겠습니다. 기체의 내부 에너지 증가량입니다. 30이 됐습니다. 틀린 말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어서 자료 3번 보겠습니다. <coughs> 모닥불에서 발생한 열이 이동하는 과정입니다. 자, ABC는 공기 철막대를 통해서 이동하는 기고 C는 전자기파니까요. 자, A 현상부터 보겠습니다. A입니다. 자, A 같은 경우는 지금 대류 현상이 되겠죠. 대류입니다. 자, B 같은 경우는 복사입니다. 그래서 전도입니다. 전도. C 같은 경우는 전자기파니까 이게 복사 형태가 되겠죠. 학원에 공사가 있어가지고 좀 시끄럽습니다. 자, A는 대류 현상입니다. 맞는 말 되겠습니다. 자, 144번입니다. A는 공기가 가열돼서 밀도가 커지기 때문이 아니고 밀도가 작아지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대류 현상이요. 틀린 말 되겠습니다. 자, 145번입니다. B는 이웃한 분자들의 충돌에 의해서 열이 발생한다 하는데요. 맞는 말 되겠습니다. 여기 지금 전도에 대한 이야기예요. 자, C는 매개 물질이 필요 없습니다. 복사 형태는요. 틀린 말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어서 147번 보겠습니다. 열기관의 열효율에 대한 이야기네요. 자, 열효율 같은 경우는 요거를 T1으로 보면 열효율 구하는 공식이 있죠. 통합각 됐습니다. T1일 때 했는 일 또는 뭡니까? T1일 때 T1 빼기 T2 하면 되겠습니다. 자, 항상 온도는 고온에서 저온 가니까요. T1이 T2보다 높습니다. 자, 열기관이 147번 보겠습니다. 열기관은 열을 1로 전환시키는 장치 맞는 말 되겠습니다. 온도를 항상 T1이 높습니다. 열은 항상 고온에서 저온으로 흘러갑니다. 자, W값 보겠습니다. A에서 400줄 열을 흡수했대요. 400을 흡수하고 그 다음에 1을 W만큼 하고 300으로 나갔으니까 했는 일은 100이 되겠습니다. 맞는 말 되겠습니다. 그러면 열효율은 자, 볼게요. 400을 받아서 100을만큼 했으니까요. 4분의 1 되겠죠. 0.25, 다른 말 25%가 되겠습니다. 틀린 말입니다. 열효율이 100% 열기관은 제작할 수 없습니다. 열역학 제2법칙에 어긋납니다. 이어서 152번 가겠습니다. 152번입니다. 실을 수평상으로 잡아당겨 가지고 210N의 힘을 줘서 0.8m만큼 움직였으니까 했는 일이 있죠. 했는 일이 210 곱하기 0.8 하면 되겠습니다. 이거 168줄 되겠네요. 168줄만큼 일했습니다. 일하니까 지금 마찰 때문에 온도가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면 마찰이 발생한 열량을 물어봐요. 지금 칼로리로 고치네요. 168줄만큼 열이 발생했을 거니까 1칼로리가 4.2줄이니까 이거 4.2로 나눠주면 됩니다. 168줄을 4.2로 나눠주면 칼로리가 나오겠죠. 칼로리가 얼마나 나오는가 하면은 대략 40 정도 나오겠네요. 40 나오겠습니다. 1번입니다.
153번입니다. 똑같은 문제겠죠. 자, 장치가 질량이 large M인 추가 있고 일정한 속력으로 1m 낙하했습니다. 1m 낙하했을 때 얻은 열량이 70칼로리입니다. 자, 70칼로리니까 1칼로리가 4.2줄이니까 그걸 고치시면요. 자, 70입니다. 70이니까 이거 70에다가 4.2줄을 곱해주면은 1칼로리가 4.2줄이니까요. 294줄이 나옵니다. 그죠? 그러면 <laughs> 이제 추의 질량 구하면 되겠죠. MGH입니다. M이고요. G값을 문제에서 9.8로 받네요. 높이가 1m입니다. 이게 지금 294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뭐 N값 나옵니다. N값 나오니까 얼마 나오는가 하면 M이 30 나오겠죠? 30 나옵니다. 맞지? 30. 질량이 2번 되겠습니다. 154번 되겠습니다. 열역학 법칙에 대한 이야기네요. 자, 내부의 일정량의 이상기체하고 이상기체의 압력을 유지합니다. 열을 가했더니 피스톤이 지금 0.2m만큼 지금 팽창했는 거예요. 자, 압력 나오고요. 단면적 나옵니다. 단면적 곱하기 길이가 뭡니까? 부피가 되겠죠. 부피 변화가 얼마 됐는가 하면은 지금 0.04가 되겠습니다. 자, Q는 델타 U 플러스 P 델타 V 하면 됩니다. 자, 여기서 지금 물어보는 것은 했는 1을 물어보니까 WP 델타 V입니다. 자, 압력이 얼마인가 하면은 압력이 100이고요. 부피가 얼마 바뀌는가 하면 0.04 바뀌었네요. 해준 일이 4줄 되겠습니다. 답은 4번 되겠습니다. 155번입니다. 155번에 보면은 기체의 내부 에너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내부 에너지는 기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운동 에너지하고 위치 에너지 총합입니다. 그래서 기역이 맞는 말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일정량의 기체에서 내부 에너지는 온도에 비례합니다. 물론 분자수에도 비례합니다. 기체가 열을 흡수합니다. 열을 흡수하면 내부 에너지는 올라갑니다. 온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답이 3번이 되겠습니다. 156번입니다. 열역학 제2법칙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무질서가 증가하는 방향이죠. 맞는 말 되겠습니다. 비가역적 반응에서는요. 기체가 흡수한 열량은 내부 에너지 증가량과 외부의 한일의 합이다. 이거는 열역학 제1법칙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열역학 제1법칙은 열효율을 구하는 거예요. 열효율이 1이 없다, 열효율이 1이 나올 수 없다 하는 것을 열역학 제2법칙이라고 말합니다. 열은 고온에서 저온으로 자동으로 이동합니다. 맞는 말 되겠습니다. 답이 기역, 디귿 되겠습니다. <coughs> 열역학 제2법칙에 대해서 설명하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일단 열효율이 1이 될 수 없다 하는 거하고, 열은 항상 고온에서 저온 올라가는 거하고, 무질서가 증가하는 거하고, 이런 것들이 다 뭡니까? 열역학 제2법칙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157번입니다. 자, 157번에 보면은 피스톤으로 밀폐된 실린더에 일정량의 기체가 들어있는 것이고요. 나는 가의 피스톤 위에 추를 올려놨습니다. 압력을 증가했네요. 기체의 부피가 감소하고 지금 피스톤이 정지된 상태입니다. 가에서 나로 바뀝니다. 자, 보겠습니다. Q는 델타 U 플러스 P 델타 V입니다. 여기서 지금 열을 준 적은 없어요. 0입니다. 근데 지금 뭐 되는가 하면은 부피가 감소했죠. 내부 에너지는 증가합니다. 자, 일단 추를 올려놨으니까 압력이 증가했네요. 맞는 말 되겠습니다. 기역. 자, 그 다음에 외부로 지금 열을 주고받은 적은 없습니다. 그죠? 틀린 말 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문제 잘못 봤네요. 가나에서 뭐 했는가 하면 기체의 온도 변화가 없다 했네요. 자, 기체의 온도 변화가 없습니다. 온도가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다시 한번 적을게요. 자, P 델타 V인데 지금 부피는 감소했어요. 그런데 온도 변화가 없으니까 내부 에너지 변화가 없습니다. 열을 밖으로 방출했는 겁니다. 말 실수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외부로 열을 방출합니다. 맞는 말 되겠습니다. 내부 에너지는 온도 변화가 없으니까 일정합니다. 답이 기역, 니은 3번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58번 되겠습니다. 자, 일정량의 기체가 들어있는 실린더에 피스톤이 정지해 있는 모습이고요. 자, 나는 가의 기체 50칼로리를 서서히 가했습니다. 피스톤이 이동했네요. 정지했습니다. 간화 과정에서 기체가 외부의 한 일이 84줄이고 열의 일당량이 4.2 곱하기 4.2줄 per 칼로리니까요. 자, 요 50칼로리를 지금 줄로 고치면 되겠습니다. 50칼로리를 줄로 고치니까 이거 4.2 곱해주면 되겠죠. 210줄 되겠습니다. 210줄. 자, 볼게요. Q는 델타 U 플러스 P 델타 V입니다. 이 상태에서 줬는 열이 얼마인가 하면은 210을 줬는 거예요. 210을 줄까? 자, <coughs> 내부 에너지의 변화는 잘 모르겠고요. 그 다음에 외부의 한 일이 얼마인가 하면 84줄이 되겠네요. 84줄 됐으니까 당연히 뭡니까? 내부 에너지 증가량도 나옵니다. 126줄 되겠습니다. 자, 내부 에너지 증가량은 126줄만큼 되겠습니다. 자, 기체에 가한 열량입니다. 열량 같은 경우니까 지금 210줄 되겠죠. 자, 두 번째입니다. 내부 에너지 변화량입니다. 126줄 되겠습니다. 변화량은 126줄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59번입니다. 일정량의 이상기체가 A, B, C, A 되겠습니다. 자, 볼게요. Q는 델타 U 플러스 P 델타 V입니다. 요 과정을 좀 되게 중요한 문제입니다. 천천히 할게요. 우리는 무조건 Q는 델타 U 플러스 P 델타 V만 좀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게 했는 일입니다. 자, 볼게요. 표를 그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Q는 델타 U 플러스 P 델타 V입니다. 요 과정에서 일단 AB 과정을 보겠습니다. AB 과정하고 두 번째 BC 과정하고 그 다음에 CA 과정을 볼게요.
자, AB 과정입니다. AB 과정에 보니까 부피가 일정하다 했으니까 외부에 한 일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또 기억할 게 뭔가 하면 압력 곱하기 부피가 온도에 비례하거든요. 자, AB 과정 되면서 부피는 일정합니다만 압력이 증가했으니까 온도가 올라갔습니다. 내부는 증가합니다. 그러면 열을 받은 겁니다. 됐습니다. 자, BC 과정 보겠습니다. 온도 일정하니까 내부 에너지 변화 없어요. 근데 지금 부피가 증가했죠. BC 과정 돼서. 부피가 증가했으니까 일을 했는 겁니다. 열을 받은 겁니다. 자, 그 다음에 CA 과정 보겠습니다. 압력이 일정한데 부피가 감소했으니까 당연히 일을 받은 겁니다. 받은 거고 온도도 지금 뭡니까? PV 값에서 압력은 일정합니다만 부피가 감소했으니까요. 온도도 떨어진 겁니다. 자, 내부 에너지 감소합니다. 열 밖으로 방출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A점에서 같은 A점이 왔으니까요. 자, 내부 에너지 증가량하고 온도가 같습니다. A점에서 다시 A점 왔으니까. 그러면 다른 말로 하면은 온도 변화가 없는 거예요. 요 플러스 값하고 요 마이너스 값이 같아야 됩니다. 됐죠? 자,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BC 과정에서, 근데 문제에서 뭐라 했는가 하면은 AB 과정에서 흡수한 열량을 가지고 Q1이라 했네요. 요게 Q1입니다. Q1. BC 과정에서 흡수한 열이 Q2가 되겠습니다. 자, BC 과정에서 외부 BC 과정입니다. 기체가 외부에 한 일을 적어라 합니다. 자, 그러면은 BC 과정에서 외부 한 일 equal Q2지요. Q2 equal 요 값이랑 요 값이랑 같으니까 했는 일은 뭡니까? 똑같이 Q2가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CA 과정에서 기체의 내부 에너지 변화량입니다. 자, 볼게요. 방금 말했다시피 같은 점에 왔으니까 요 내부 에너지 플러스 값하고 요 마이너스 값이 같아야 돼요. 요 플러스 값이 얼마인가 하면 Q1이죠. Q1입니다. 그래서 요 값도 얼마 되는가 하면 Q1만큼 뭡니까? 감소했다 하면 됩니다. 내부 에너지가 Q1만큼 감소라고 적으시면 됩니다. 됐습니다. 160번 되겠습니다. 열역학 제2법칙에 대해서 ABC가 설명하는 겁니다. 그래서 옳은 말이 돼요. 이런 저온에서 고온이 아니고 저온에서 고온이 아니고 고온에서 저온입니다. 저온에서 고온으로 열을 이동시킨 장치는 만들 수가 없지요. 맞는 말 되겠습니다. 학생 B. 응? 아니, 외부에서 열을 주면 됩니다. 외부에서 에너지를 주면은 저온에서 고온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자발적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틀린 말 되겠습니다. 100%인 열기관 제작할 수 없어요. 학생 C만 맞는 말 되겠습니다. 2번입니다. 자, 161번입니다. 물에 잉크 방울을 떨어뜨리니까 시간이 쭉 지나갑니다. 자, 흩어가지요. 자, 그 다음에 T는 T1, T는 T2만큼 증가된 후의 모습인데 시간이 지날수록 무질서가 증가할 거니까요. 이렇게 갈수록 시간이 증가합니다. 됐습니다. 무질서가 증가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T1 시간이 더 훨씬 더 긴 겁니다. 무질서가 더 많이 증가했네요.
162번입니다. 162번에 보니까 얼음과 알루미늄 호일 싸는 것보다 담요로 싸면 잘 녹지 않습니다. 자, 이 같은 경우는 뭐에 대한 이야기인가 하면은 전도에 대한 이야기죠. 얼음이 녹으려고 하면 열을 받아야 되는데 알루미늄보다는 담요로 싸면은 전도가 잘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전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방에 난로 피웁니다. 먼 곳까지 공기가 따뜻하죠. 대류현상이 나는 겁니다. 답은 쉽게 1번 되겠습니다. 163번입니다. 일정량의 얼음을 가열해서 온도 변화 그래프 되겠습니다. 자, 일정량의 얼음이니까요. AB 과정에서는 지금 고체입니다. BC 과정에서 0도씨가 되겠죠. 고체에서 액체로 지금 상태 변화 중입니다. C 같은 경우는 액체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D 같은 경우는 액체에서 기체로 지금 상태 변화 중이고, 또 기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AB 과정에 흡수한 열을 가지고 융해열, 그 다음에 융해열 되겠습니다. 자, 비열입니다. 물이 분석 결과입니다. 비열입니다. 물이 얼음보다 크다 했는데 비열 뜻이 뭔가 하면은 어떤 물질 1g을 1도씨 높이는데 필요한 열이거든요. 자, 그러면은 A 같은 경우는 지금 요만큼 시간만 주면 되고, 그 다음에 물 같은 경우는 이만큼 물이 비열이니까 물이 C만큼 에너지를 줘야 됩니다. 그러면 간할 결과를 <clears throat> 그러면 비열이 물이 얼음보다 크다 했으니까요. 이 결과를 얻기 위한 겁니다. 자, A 구간하고 C 구간을 지금 비교하면 되겠습니다. A, C 구간을 비교하면 되겠네요. 자, 기하열입니다. 기하열하고 융해열 되겠네요. 자, 기하열 같은 경우는 액체를 기체로 만드는 거니까 D 구간이 기하열 되겠죠. 융해열 같은 경우는 녹는 거니까요. B 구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B하고 D 구간을 비교하면 되겠습니다. 1번 되겠습니다. 아, 시끄러워라. 164번입니다. 물의 상태 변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A하고 B 보겠습니다. 승화입니다. 승화가 고체에서 기체로 막바로 바뀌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A하고 지금 B 가정 되겠습니다. 맞는 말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C 가정 볼게요. C 가정 같은 경우는 지금 얼음에서 물 되는 거니까 열 흡수하지요. 맞는 말 되겠습니다. F 가정 보겠습니다. 물이 열을 얻어서 수증기 되는 거니까, 자, 상태 변화 중입니다. 상태 변화 중에서는 온도가 일정합니다. 지금 상태 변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틀린 말 되겠습니다. 답이 기역, 니은만 되겠습니다. 자, 165번입니다. 보온병에 사용되는 기술에 대한 이야기네요. 자, 기역 보겠습니다. 막에 막았습니다. 막에 막은 것은 뭐 되는가 하면 열을 전도시키지 않는 소재 사용해야겠죠. 밖으로 빠져나가면 안 됩니다. 열이. 자, 기역에서는 그래서 열을 잘 전도하지 않는 소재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열 전도가 잘 되지 않는 거. 자, 니은하고 디귿입니다. 은도금입니다. 은도금은 복사에 대한 이야기죠. 자, 복사로 열 빠져나가는 거 방지하는 겁니다. 자, 진공입니다. 진공은 전도하고 지금 대류가 안 되겠지요. 됐습니다. 공기가 없으니까요.
166번입니다. 구름이 만드는 과정입니다. 자, 이 같은 경우도 참 열역학 법칙을 설명할 수 있어요. Q는 델타 U 플러스 P 델타 V입니다. 자, 여기서 볼게요. 갑자기 주사기를 잡아당깁니다. 부피가 증가하지요. 자, 그러면은 지금 밖에서 열을 주고받은 건 없습니다. 요 값이 0이 되는데, 자, 그러면 당연히 내부 에너지가 뭡니까? 감소합니다. 내부 에너지 감소한다 하는 것은 온도가 떨어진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기체가 뭘로 바뀝니까? 수증기가 액체로 바뀌겠죠. 액체가 바뀌면서 뿌옇게 바뀐다 이 말입니다. 기체의 내부 온도 다운되는 겁니다. 자, 아마 니은에서 일어나는 상태입니다. 당연히 아들 기체에서 액체가 크니까 액화가 되겠죠. 내부 에너지 감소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167번입니다. 기체가 왔다 갔다 합니다. 기체란다. 자, 실에 매달린 추가 왔다 갔다 합니다. 충분히 시간이 지난 후에 추가 정지한 모습이죠. 가가 나로 바뀌는 까닭입니다. 자, 열역학 법칙으로 설명하라 하네요. 자, 추의 역학적 에너지가 기체의 열 에너지로 전환됐습니다. 자, 볼게요. 지금 추의 역학적 에너지가 뭘로 바뀌는가 하면은 왔다 갔다 하면서 기체하고 추의 충돌 과정이 있겠죠. 이 과정에서 열 에너지로 전환되는 겁니다. 자, 나는 시간이 지나도 추가 절로 진동하지 못하는 까닭입니다. 열역학 제2법칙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열역학 제2법칙 하는 게 뭔가 하면은 비가역적 반응에서는 무질서가 증가하는 방향이겠죠. 자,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기체의 열에너지가 추의 역학적 에너지로 전환 과정이, 기체의 역학적 에너지가 열에너지로 바뀌는 과정이 뭔가 하면은 엔트로피가 증가, 다른 말로 하면 무질서가 증가하는 운동입니다. 그래서 역과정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설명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168번 되겠습니다. Q1 열을 받아가지고 Q2로 빠져나가고요. 했는 일이 W입니다. 자, 그러면 Q1 equal W 더하기 Q2가 되겠죠. 틀린 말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열 효율입니다. 받은 열에서 했는 일 될 거니까요. 니은 맞는 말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Q2가 0인 열기간입니다. Q2가 0인 게 아니고 Q2는 항상 저온의 열이 있습니다. 틀린 말 되겠습니다. 만약에 Q2가 0인 거라 하면 열효율이 1 되겠죠. 이런 열기간이 있을 수 없습니다. 답이 니은 되겠습니다. 열역학 제2법칙에 어긋납니다. 자, 169번입니다. 자, 169번 같은 경우도 되게 중요해요. 자, 이 문제 보겠습니다. Q는 델타 U 플러스 P 델타 V만 적으시면 됩니다. 다 끝납니다. 자, 지금 여기 Q가 나왔고요. 자, 여기 Q고 델타 U 내부 에너지 변화량에 그다음에 지금 했는 일 PV를 보겠습니다. 흡수인지 방출인지 잘 모르겠는데요. 자, 예비 과정 보겠습니다. 예비 과정 보니까 일단 예비 과정이 지금 등온 과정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단열 팽창인지. 하여튼 간에 지금 부피가 증가했는데, 자, 1은 했습니다. 1은 플러스 값입니다. 자, 요 밑에 적어야지.
일은 지금 했는 값이 얼마인가 하면은 부피가 증가했으니까 플러스 값입니다. 자, 내부인지 잘 모르겠어요. 자, 두 번째 보겠습니다. BC 과정에서는 당연히 열을 주고받은 게 없네요. 다른 말로 하면 단열 팽창 과정 되겠습니다. 일했고요. 단열 팽창 과정이니까 열을 주고받은 적이 없지요. 내부 에너지는 지금 감소하는 경우입니다. 자, 그러면 당연히 지금 AB 과정은 등온 과정으로 볼 수가 있어요. 등온 과정이니까 지금 이 값을 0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일단은 무시할게요. 자, 무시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CD 과정 되겠습니다. CD 과정에서는 부피가 감소했지요. 자, 부피 감소했습니다. 내부 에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PV가 지금 돼야 되는데 압력은 증가하고 부피는 감소했으니까 이것도 잘 모르겠고 잘 모르는 상태입니다, 지금. 자, DA 과정 되겠습니다. DA 과정 같은 경우는 흡수가 방출이 없으니까 단열 과정입니다. 단열 과정인데 지금 부피가 감소했으니까요. 지금 이것도 마이너스 값입니다. 그 대신에 뭡니까? 단열 과정이니까 흡수하고 방출한 일은 없으니까 내부 에너지는 증가되는 겁니다. 근데 A점에서 그대로 A점이 왔으니까요. 자, 보겠습니다. AB 과정입니다. AB 과정 같은 경우는 이런 그래프가 나오면 단열 팽창 아니면은 지금 등온 과정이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열을 흡수했으니까요. 당연히 등온 과정이 됩니다. 그래서 열을 흡수했는 게 되겠습니다. 120. 또는 어떻게 설명할 수 있는가 하면은 지금 CD 과정이 지금 열을 밖으로 방출인 거예요. 항상 야들 흡수했는 게 열 방출보다 많습니다. 왜냐하면은 ABC에서 했는 일이 요만큼이고 그 다음에 CDA에서 받은 일이 요만큼이니까요. 했는 일이 더 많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요 플러스 값들이 마이너스 값보다 커야 되거든요. 자, 120만큼 열을 흡수했는 겁니다. 그래서 AB 과정은 열 흡수고요. 그 다음에 BC 과정입니다. BC 과정에서는 내부 에너지는 감소합니다. 틀린 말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열 효율 되겠습니다. 받은 일이 120이고 그 다음에 나간 일이 90이니까요. 실제 했는 일은 120에서 30만큼 했는 겁니다. 4분의 1이 되겠네요. 0.25가 되겠습니다. 틀린 말 되겠습니다. 답이 1번만 되겠습니다. 자, 170번입니다. 발명가가 고안한 장치에 대한 설명입니다. 자, 볼게요. 구슬과 원통을 배치하면은 구슬이 떨어지면서 영원히 원통을 회전하는 장치를 만들 수 있다고 말했네요. 자, 보겠습니다. 외부에서 에너지를 공급하지 않고도 계속 일할 수 있는 장치네요. 자, 맞는 말 되겠습니다. 실제로 제작이 불가능합니다. 자, 열역학 제1법칙은 나지요. Q는 델타 U 플러스 P 델타 V니까 외부에서 계속 일을 가해줘야지만 일할 수 있는 겁니다. 답이 기역 디귿 때는 3번이 되겠습니다.